안녕하세요, 렉스입니다. 영어 읽는 법 네 번째 시간. 오늘 배울 알파벳은 O, P, Q, R, S, T. 다섯 가지 모음 중 네 번째 O. O 발음도 읽다 보면 참 많이 헷갈리곤 하죠. 실제로 세밀하게 발음이 따져보면 7, 8개나 되는 발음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걸 다 외울 필요는 없고 가장 많이 쓰는 O의 대표 발음 아, O 이 두 개만 딱 익혀놓고 다른 발음들은 그때그때 익혀나가는 전략으로 공부해봅시다. 그럼 O의 첫 번째 대표 발음 아가 들어가는 단어 3개 먼저 들어보시죠. 박스, 아, 아, box, box, God, 아, 아, God, God, octopus, 아, 아, octopus, octopus. 조금 어렵게 생겼죠? 문어는 octopus라고 발음합니다. 한국에서 옥토퍼스라고 표기를 많이 하지만 실제 발음은 아, 아 소리예요. OC, 악. 여기에 강세가 있고 뒤에 O랑 U에는 강세가 없어요. U는 아직 안 배웠지만 둘 다 지난 강의에서 배운 대로 대충 나는 소리, schwa입니다. 어, 어, 라고 대충 나는 발음. 그래서 터, 퍼, 스, octopus, octopus, octopus. 좋습니다. 단어 발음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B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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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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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topus, octopus, octopus. Good. I want 이 표현을 이용해서 같이 간단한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이번에도 듣고 따라해 보세요. I want box. I want box. I want God. I want God. I want octopus. I want octopus.
Good. O의 대표 발음 두 번째는 알파벳 그대로 O, O. 예를 세 개만 들어볼까요? Boil, O, O, boil, boil. 이렇게 보 소리, 이렇게 il 소리 합쳐서 boil. 다음 order, O, O, order, order. Order이라는 단어는 앞에 or, or에 강세가 있고 뒤에 der, der에는 강세가 없어서 이 발음이 대충 나는 발음, 어, 어 소리가 나고 있기 때문에 der이라고 발음합니다. Order, order. 다음 go, o, o, go, go. Go의 예시처럼 O는 O가 아니라 O, 길게 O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비슷하게 나이든 오래된 이라는 뜻의 old도 old가 아니라 old, old. 이게 조금 더 정확한 발음이라는 거. 우리 영어 공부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나중에 아, 렉스쌤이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하고 기억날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금은 편하게 그냥 go, old 이렇게 읽어도 괜찮아요. O의 두 번째 발음은 O, 괄호 열고 U, 괄호 닫고 정도를 필기해 두시면 나중에 기억나겠죠? 오케이, 단어들을 듣고 따라해봅시다. Boil, boil, boil. Order, order, order. Go, go, go. 좋습니다. 이번엔 업그레이드된 문장으로 연습해볼까요? I want to, 무엇을 하고 싶다라는 뜻입니다. 이 뒤에는 방금 봤었던 boil, 끓이다, order, 주문하다, 명령하다, go, 가다처럼 뜻이 뭐뭐 다, 다로 끝나는 동사라는 단어들을 넣어준 자리예요. 문법 공부하기 전에 같이 듣고 따라하면서 맛만 조금 봐둡시다. 그리고 이건 O가 들어있지만 그냥 to라고 읽어요. 처음에 O가 발음이 엄청 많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게 그런 경우입니다. 아주 자주 쓰는 단어이니까 to라고 그냥 발음을 외워둡시다. To, to. 오케이, 듣고 따라해보세요. I want to boil. I want to boil. I want to order. I want to order.
I want to go. I want to go. Good. 다음으로 P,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쓰고 한국어의 피읍과 비슷한 소리입니다. 두 입술을 딱 붙였다가 터뜨리면서 P, P 하는 소리입니다. 발음 들어볼까요? Pig, P, P, pig, pig. 파트, P, P, pot, pot. 피에노, P, P, piano, piano. A의 대표 소리는 에였죠. 그래서 피아노가 아니라 피에노라고 읽는 겁니다. 오케이, 이번엔 따라해볼까요? Pig, pig, pig. Pot, pot, pot. Piano, piano, piano. Good. 이번엔 I have로 문장을 연습해 봅시다. 듣고 따라해 보세요. I have a pig. I have a pig. I have a pot. I have a pot. I have a piano. I have a piano. Good. 다음은 Q. 한국어의 키읔이 대표 발음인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웽? 그럼 전에 배운 K랑은 뭐가 다른 거지? 사실 Q의 소리는 K와 W를 합친 KW 소리예요. W는 다음 강의에서 배우겠으나 이해를 돕기 위해 미리 공부하면 입모양을 이렇게 동그랗게 내민 상태에서 입술을 풀어주면서 와, 와 하는 소리입니다. K의 K, W의 와, 와. 이 두 소리가 합쳐서 나는 소리가 Q인데요. W 소리 내듯이 입을 내민 상태에서 K 소리를 섞어주는 겁니다. 쿠아, 쿠아. 한국말로는 크워, 크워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빠르게 말한다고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쿠아, q. 특히 Q로 시작하는 대부분의 단어들은 다 이렇게 QU라는 모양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U도 아직 안 배웠죠? 배워도 헷갈릴 만한 부분이니까 깊게 고민할 필요 없이 Q와 QU 둘 다 그냥 Q와, q, q 소리다 생각하고 외워두시는 게 더 편할 겁니다. 정확히 발음하지 못하셔도 괜찮으니까 우리는 일단 읽는데 집중을 해보자고요. 단어들 들어볼까요? Queen, queen, qua, qua, quail, quail. 알파벳 E가 두 개면 길게 E 소리였죠. 그래서 queen, queen, queen. 다음으로 quiz, quiz, qua, qua, quiz, quiz. Liquid, liquid, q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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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quid, liquid. 이건 quiz처럼 quid 발음을 하는 거고 앞에 li를 붙인 모양이죠. Liquid, liquid. 오케이, 자, W 발음이 섞여 있는 걸 생각하면서 입술을 내밀며 따라해봅시다. Qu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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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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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quid, liquid, liquid. 이번엔 I like를 넣어서 문장 연습해 볼게요. 듣고 따라해 봅시다. I like quail. I like quail. I like quiz. I like quiz. I like liquid. I like liquid. Good. 다음으로 대망의 R 발음. 한국인이 제일 싫어하는 발음 중 하나죠. 이거 지난 시간에 배운 L과 비교하며 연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L은 혀를 뻗어서 여기 딱 찍으면서 L, L 이렇게 내는 발음이었죠. R 발음은 혀가 어디에도 닿지 않습니다. 혀를 이렇게 살짝 말아서 입천장을 바라보게 만들고 R, R 소리를 내는 건데요. 여기까지만 배우셨다면 잘못 배우신 겁니다. 제대로 발음 내기 위한 포인트가 두 개가 있어요. 1번, 아까 W 발음을 하듯이 입을 동그랗게 모아주시고요. 우 내밀어줍니다. 이 상태를 유지하다가 풀어주시면서 R, R. 다시 동그랗게 입 모양 우 풀어주시면서 R, R 소리를 내는 겁니다. 그래야만 입 안에 공간이 자연스럽게 확보되면서 제대로 된 소리가 나거든요. 그리고 2번 R 발음은 혀 전체를 마는 게 아니고 혀 끝에만 살짝 말아주는 발음입니다. 쉽지가 않아요. R 이라고 발음할 때 마치 김밥을 꾹꾹 눌러서 만다고 생각하면서 혀 끝에서부터 천천히 말아보세요. R, R. 어우, 힘들죠? 한국어에 없는 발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혀 끝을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시면 보다 정확한 R 발음을 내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정리해서 다시 W 입술을 동그랗게 우 풀어주면서 R, R 하는데 혀 끝에부터 꾹 만다는 느낌으로 R, R. 그렇지만 완전히 말아버리면 안 돼요. R 막 이렇게 이상해져요. 혀 끝에가 딱 입천장을 볼 때쯤에 멈춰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재수없는 소리가 나요. R, R. 오케이. 관련된 단어들 한번 들어보세요. Red, R, R, red, red, rabbit, R, R, rabbit, rabbit, rice, R, R, rice, rice. 이번엔 듣고 따라해봅시다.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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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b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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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ce, rice, rice. Good. 문장 연습 듣고 따라해보세요. I like red. I like red. I like rabbit. I like rabbit. I like rice. I like rice. Great. 아, 요번 따라 힘든 게 좀 많죠? 자, 슬슬 끝이 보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영어 읽는 법 얼른 끝장내 봅시다. 이번 발음은 S. 대표 발음은 한국어의 시옷 또는 쌍시옷 발음과 비슷합니다. S, S. 단어 들어볼까요? Stone, S, S, stone, stone.
Sand, s, s, sand, sand. Socks, s, s, socks, socks. 이 양말이란 단어는 항상 뒤에 s가 붙습니다. S가 붙으면 여러 개라는 뜻이에요. 양말을 생각해보면 우리 항상 한 개, 두 개, 한 켤레를 세트로 신잖아요. 이렇게 여러 개가 항상 한 세트로 다니기 때문에 s를 붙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양말 한 짝만 말하고 싶을 땐 a sock, a sock 이라고 해요. a는 하나의 뜻을 가진 말인데 지금부터 공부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나중에 기초 문법 들어가서 같이 공부해 볼게요. 오케이, 이번엔 단어들을 듣고 따라해 봅시다. Stone, stone, stone. Sand, sand, sand. Socks, socks, socks. Good. 문장 연습. 듣고 따라해 봅시다. I have stone. I have stone. I have sand. I have sand. I have socks. I have socks. Good. 드디어 마지막. T는 중간중간 많이 봤던 알파벳이죠. T, T, 티읕입니다. 단어들 한번 들어보죠. Table, T, T, table, table. 탱크, T, T, tank, tank. Tiger, T, T, tiger, tiger. 오케이, 듣고 따라해봅시다. Table, table, table. Tank, tank, tank. Tiger, tiger.
Tiger. Good. 이번 문장은 I have의 반대말인 I don't have 라는 말을 써볼게요. Don't에도 O 소리가 있죠. Don't, don't. I don't have. 오케이, 듣고 따라해볼까요? I don't have table. I don't have table. I don't have tank. I don't have tank. I don't have tiger. I don't have tiger. Great job. 아주 훌륭합니다. 오늘 배운 알파벳 6개 O, P, Q, R, S, T 정리하면서 끝내보죠. O의 대표 발음 아, 아 또는 O, O, 종종 O 이렇게 길게 소리 내기도 했었고 to처럼 특이하게 나는 소리가 나는 경우는 따로 외우기도 했습니다. 다음 P는 P, P, 피읍이 대표 발음, Q는 K 플러스 W, 쿼, 쿼가 대표 발음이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단어들은 대부분 다 QU로 시작합니다. 이것도 발음이 그냥 KW라고 생각하면 편하다고 했었죠. R은 R, R, 리을과 비슷하면서도 많이 다른 소리죠. W처럼 우 입술을 내밀고 푸르면서 R, 혀 끝에만 살짝 위를 보게 구부려서 R, R. S의 대표 발음은 S, S, 시옷이나 쌍시옷과 비슷한 소리입니다. T는 T, T, 티읕이 대표 발음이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은 U, V, W, X, Y, Z 6개의 알파벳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공부 끝!